오드리 헵번의 대표작 티파니에서 아침을의 일부분인데요. 주인공인 할리가 싱싱에 가기 위해 양치하는 장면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조금 묘합니다. 양치 후 입을 단 한 번밖에 헹구지 않은 점이 희한하죠. 해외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면 종종 그 나라의 생활 방식을 엿볼 수 있는데요. 가끔 보이는 그들의 생활 방식은 한국인들을 경악하게 만듭니다. 할리처럼 양치를 한 후 딱 한 번만 입을 헹구고 만다거나 신발을 신은 채로 침대나 소파 위에 올라간다거나 하는 장면들을 보면 입이 떡 벌어지곤 하죠. 우리가 그들을 보면서 놀라는 것처럼 그들도 우리를 보면서 깜짝 놀란다고 하는데요. 서로 어떤 점을 보면서 그렇게 놀라워하고 신기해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나라들이 있고 그 나라들이 속한 문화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공통된 특징을 보이는 어떤 문화가 지리적으로 분포하는 범위를 뜻하는데요. 문화권마다 판이한 문화적 차이를 보입니다. 각 문화권은 정말 많은 문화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서양권 외국인들과 한국인들의 다른 점 중 위생 및 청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앞서 보여드린 양치질을 들 수 있습니다. 아까 보신 양치질 장면은 그나마 한 번이라도 입을 헹구고 양치를 끝내는데 실제로는 많은 외국인들이 한 번도 헹구지 않거나 입안에 고인 거품을 삼키고 끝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양치 후 열 번 안팎으로 입을 헹구는 한국인의 입장에서는 그냥 한 번 툭 뱉고 끝내는 모습이나 딱 한 번 입을 헹구고 마는 모습을 보고 있자면 무척 찝찝하죠. 치약이 입안에 남아있어야 깨끗하다고 생각해서 그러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이면 양치를 해도 한 것 같지 않을 것만 같은데요. 이들은 목욕할 때도 비슷한 양상을 보입니다. 과거에 유럽인들이 아메리카 대륙에 처음 들어서게 됐을 때 물이 깨끗해서 놀랐었다고 하는데요. 석회수가 많은 유럽의 물과는 차원이 달랐기 때문이죠. 그래서 당연히 목욕 문화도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거품 목욕 문화가 미국으로부터 널리 퍼진 이유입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은 거품 목욕 후에 뚝뚝 떨어지는 거품을 물로 헹궈내지 않고 그냥 가운을 입거나 수건으로 거품만 대충 닦고 맙니다. 목욕을 해도 한 것 같지 않고 찝찝한 기분만 남는 것 같은데요. 해외 커뮤니티에는 이와 관련한 경험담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거품을 물로 씻어내지 않고 대충 닦았더니 그 모습을 본 한국인 친구가 경악을 하더라는 것이 글의 핵심이었습니다. 이 글을 읽은 많은 외국인들은 역으로 그 한국인 친구를 놀라워했다고 하는데요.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저번에 나는 한국인 친구를 만나러 한국으로 갔다. 그는 나의 오랜 친구라서 이제 나도 제법 한국인들에 대해 잘 알게 되었다고 생각했다. 게다가 나는 한국에서 혼자 산 적도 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다. 지금부터 그 경위를 설명하겠다. 그때는 여름이어서 무척 더웠던 걸로 기억한다. 친구의 집으로 가는 동안 난 땀을 뻘뻘 흘렸고 샤워가 불가피한 상황이었다. 한국에서 한국인들과 지내다 보니 깔끔 떠는 것이 온 건지 땀으로 끈적이는 몸을 참을 수가 없었다.
친구의 집에 도착하자마자 짐은 대충 놔두고 욕실로 향했다. 곧장 땀에 젖은 옷을 벗어 던지고 샤워기를 틀어 물줄기를 온몸으로 맞았다. 마침 욕조가 있어 거품을 풀고 그 안에 잠시 몸을 담그기도 했다. 만족스러운 목욕을 한 후 밖으로 나와서 정리를 하려고 하던 그때 내 모습을 본 내 친구는 소리를 질러댔다. 왜 그러는 거냐고 묻기도 전에 그가 말했다. 어쩌자고 다 씻지도 않고 밖으로 나왔냐? 당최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난 다 씻고 나왔는데 뭐가 문제지? 얼른 쉬고 싶어서 좀 대충 씻긴 했지만 그래서 그런가 싶었다. 그래도 목욕을 하긴 한 거라서 나 이거 목욕 다 한 건데? 라고 말했더니 친구가 말했다. 몸에 거품이 남아있는데 그게 목욕을 다 한 거라고? 친구가 그렇게까지 말했지만 난 그때까지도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됐다. 친구의 자세한 설명을 듣고 나서야 그게 무슨 말이었는지 알 수 있었다. 한국인들은 샤워든 목욕이든 씻을 때 모든 거품들을 물로 완벽히 씻어내고 끝낸다는 것이다. 그런데 나는 해오던 대로 몸에 거품을 묻히고 나와 그걸 대충 수건으로 닦아낸 것이었다. 한바탕 해프닝 후 우리는 소파에 앉아 서로의 차이점에 대해 이야기했다. 먼저 내가 그랬던 이유에 대해 설명했다. 내가 살던 곳에서는 수도 요금이 무척 비싸기 때문에 물을 아껴 쓰라는 말을 아주 어릴 때부터 귀에 딱지가 앉도록 들으면서 자라왔다. 게다가 물이 깨끗한 편도 아니라서 물과 가깝게 지내지 말 것을 교육받기도 했다. 그랬기 때문에 내가 살던 곳의 사람들은 샤워나 면도 후에 물로 씻어내지 않고 닦는 걸로 끝내는 것이라고 이야기해 주었다. 충분히 납득 가능한 이유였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렇지 않았다. 내 한국인 친구는 정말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지은 채로 반론을 펼치기 시작했다. 한국에서는 수도 요금이 비싸지 않은 데다 물이 아주 깨끗하다고 했다. 우리나라와는 정반대의 환경인 것이다. 그러니 수도 요금이니 수질 걱정은 접어두고 부탁이니 제대로 씻고 오라고 했다. 나는 불편하지 않았지만 친구가 난리를 치는 바람에 다시 욕실로 들어가 몸을 씻어내면서 잠시 생각에 잠겼다. 나라마다 사는 모습이 참 많이 다르다는 것을 느꼈다. 무엇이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우리나라도 한국처럼 수도 요금이 비싸지 않거나 물이 깨끗했다면 사람들이 한국인들처럼 자주 철저하게 씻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어쨌든 그날의 경험은 무척 흥미로워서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아있다. 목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길래 생각이 나서 내 썰을 적어봤다. 너네도 한국에 가면 원래 하던 대로 하지 말고 철저하게 씻는 게 좋을 거다. 안 그러면 한국인들이 놀란다. 어, 맞다. 양치질도 제대로 해야 한다. 늘상 하던 대로 양치 거품을 삼키거나 헹구지 않고 양치질을 끝내면 큰일이다. 아니, 오히려 우스꽝스러운 한국인들의 표정을 보게 될 수도 있겠다. 그 얼굴이 보고 싶다면 하던 대로 양치질을 하면 된다. 그랬을 경우 이런 얼굴을 보게 될 것이다.
문화적 차이를 겪은 두 사람의 일화가 인상적인데요. 한국인이라면 누구라도 필자의 모습을 보고 놀랐을 것 같습니다. 글에는 한국인들이 외국인들을 보고 놀라는 것에 목욕 스타일뿐만 아니라 양치, 면도도 언급되어 있었는데요.
훤칠한 외모의 방송인 다니엘 헤니가 한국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 출연했던 적이 있습니다. 예능에서 면도하는 장면도 마치 화보나 광고 같다며 시청자들은 열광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면도를 마치는 장면에서 한국인들은 놀라게 되는데요. 어떤 사람은 이 모습을 보고 경악까지 했다고 합니다. 면도가 끝나면 거품 안에 자잘한 수염 조각도 많을 거라는 거죠. 영화에서나 쓰이는 유머인 줄 알았는데 그들의 원래 생활 방식이 이렇다고 합니다. 다니엘 헤니의 모습을 보니 한국 연예계에서 활동하는 많은 외국인들이 떠오르는데요. 아예 외국인들의 한국 체험기를 다룬 예능 프로그램도 있죠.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인데요. 여기서도 한국인들과 외국인들의 문화 차이를 자주 다룹니다. 이탈리아에서 온 알베르토 몬디는 몇 년 전에 있었던 예능 프로그램 비정상회담에 나와 유명해졌는데요. 그런 그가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에 출연했을 때 설거지에 대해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방송인 김준현이 외국 영화 보면 설거지할 때 물 헹굼 없이 거품만 닦아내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라고 먼저 운을 뗐죠. 이 말을 들은 알베르토는 독일에서 미국 친구랑 같이 살았는데 그냥 세제로 닦은 다음에 물로 안 헹구고 천으로 닦는다. 아니면 아예 세제로만 문지르고 놔두는 사람도 있다라는 경험담을 이야기했습니다. 이에 김준현은 서양에서는 납작한 접시가 많은데 우리는 오목한 식기가 많아서 안쪽까지 넣어서 닦는 문화가 있어서 그런 거라고 분석했는데요. 다른 패널은 서구권 지역에서 쓰는 물에 석회가 섞여서 그런 것일 수도 있다고 이야기했죠. 이 말을 들은 알베르토는 석회질이 많은 나라에서는 설거지를 해도 얼룩이 남는다라며 거들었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우선 설거지통에 세제를 넣고 뜨거운 물을 세게 틀어 거품물을 만듭니다. 이후에 접시를 넣고 음식물을 닦아낸 뒤 건조대에 올려놓고 깨끗한 티타올로 그 물기와 거품들을 닦아내는 것인데요. 거품 목욕과 거의 똑같은 세정 방식이네요. 한국인들은 보통 설거지통을 채우지 않고 식기를 손에 쥐고 수세미로 박박 닦습니다. 그런 뒤 흐르는 물에 하나씩 씻어내는 설거지를 하죠. 이런 한국인들을 보는 외국인들은 저렇게 물 펑펑 써도 되는 거냐? 하며 놀라워하죠. 이 밖에도 서양인들이 침대나 소파 위에 신발을 신고 올라가는 것 등이 우리의 한국인들을 경악하게 만드는데요. 실내에서도 신발을 신고 생활하는 건 영화나 드라마에서 숱하게 봐왔기 때문에 그건 좀 익숙해졌지만 몸을 니고 뒹구는 곳에서 그러는 건 여전히 생경한 것 같습니다. 반대로 외국인들은 실내에 들어오면 신발부터 벗는 우리 한국인들과 비슷한 문화를 공유하는 나라들을 보면 굉장히 신기해한다고 하죠. 이 모든 것은 인식의 차이에서 오는 것일 텐데 도저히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들도 많지만 한편으로는 재미있기도 합니다.
같은 하늘 아래에서 같은 공기를 마시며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 다를 수 있다는 점이 참 흥미롭죠. 이래서 환경이란 게 참 무서운 것 같습니다. 이렇듯 문화권마다 참 다른 인식과 문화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느 것이 옳다 틀리다 따지는 것보다는 서로 존중할 줄 아는 교양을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